오늘 본문은 두 번째 유월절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출애굽 당시 지켰던 첫 번째 유월절을 지내고 일 년이 벌써 지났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애굽에서 지냈습니다. 그러므로 출, 출애굽 이후로 본다면 광야에서 맞이하는 첫 번째 유월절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일 년 전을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언약을 성취하셨는가, 그 신실한 모습이 어떠한가, 자신들을 애굽으로부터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가를 기억하게 됩니다. 유월절의 피로써 이스라엘의 백성이 살아서 애굽 땅으로부터 나오게 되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다 죽었을 것입니다. 마치 죽음의 사자가 애굽을 쳤듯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도 그렇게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섯 가지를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이스라엘 자손을 두 번째 유월절에 초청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둘째로 사 절과 오 절에서 유월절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의무이며 동시에 기쁨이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셋째로 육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듣는 일이 중요함을 봅니다. 네 번째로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주님의 인자하시며 동시에 엄위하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주하는 이방인들에게도 유월절에 함께 초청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목도하게 됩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번째 유월절에 오라는 하나님의 초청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통하여 두 번째 맞이하는 유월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초청하시는 은혜를 보게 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정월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으로 유월절을 그 정기에 지키게 하라. 그 정기 곧 이달 십사 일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출애굽 이후 이 이 년째 되는 이 첫 번째 달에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자손은 정해진 시간에 규례대로 유월절을 지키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초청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나와 함께 저녁 만찬을 먹자고 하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라. 그들을 구원하신 내가, 내가 이룩한 구원 역사를 기념하기 위하여 나와 함께 성찬을 하자고 말하라. 왜 이러한 하나님의 초청이 그토록 특별한 것입니까? 일 년 전만 하더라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주 전만 하더라도 그 동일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금송아지 앞에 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라. 그리고 내가 아직도 여전히 내 백성들이 나에게 오기를 원하노라고 전하라. 나 여호와는 여전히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이 나와 함께 유월절 음식을 함께 먹기를 원한다 전하라. 이 말씀 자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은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인내하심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유월절 음식을 먹을 자격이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성찬을 함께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올 자격이 있는 것입니까? 결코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유월절 음식을 먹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을 만큼 순종하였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모세야, 백성들에게 가라. 그리고 전하라. 내가 너에게 명한 그대로 전하라. 출애굽기에 기록된 그대로 정월 십사 일에 내 백성이 나에게 나와 나와 함께 음식을 먹는 유월절을 지키라 전하라. 너는 그들에게 가서 와서 함께 먹으라 전하라. 이전에 있었던 불순종의 사건들이 다 있었으나 여호와인 내가 그들에게 말하노라. 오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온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용서하심과 은혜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을 자기 백성에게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일은 의무이자 동시에 기쁨입니다. 사 절, 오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정월 십사 일 해질 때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좇아 행하였더라. 모세가 오 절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으로 유월절을 그 절기에 지키게 하라. 곧 이달 십사 일 해질 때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지금 오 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하신 이 절, 삼 절 내용을 그대로 정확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명하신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님이 하지 말라고 명령한 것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은혜로운 초청에 대하여 모세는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듯 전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초청에 대하여 기쁨이 넘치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 이스라엘 백성의 의무, 그 해야 하는 일을 즐겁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으며 하나님의 율례에 순종하였고 하나님의 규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기쁘게 순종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크리스천의 생활 안에서 우리의 의무가 기쁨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의무와 기쁨에서 의무는 자꾸자꾸 적어지고 기쁨이 더욱더 커져가야 합니다. 우리의 의무가 있는 곳에 기쁨이 있으며 찬양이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와 같이 반응하였습니다. 그들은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손을 보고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는데 필요한 율례를 우리는 다 지켰습니까? 주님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나누는 것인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저지른 패역한 모든 일을 보시고도 하나님은 유월절 음식을 함께 나누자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이 받은 의무, 그 의무를 기쁘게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온 탕자 비유에 나오는 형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형은 돌아온 탕자, 자기 동생에 대한 하나 아버지의 자비에 대하여 자기가 받을 분량이 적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형은 전 인생 동안 아버지께 순종하였지만 동생이 받은 큰 잔치 한번 받아보지 못했다고 투덜거렸습니다. 비록 형은 자신의 전 인생을 아버지께 순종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마지못해 감당했던 의무에 불과하였습니다. 그곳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기쁨이 없는 의무만 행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의무가 아니라 마지못해 했었던 형의 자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이 받은 의무를 기쁘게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의무는 기쁨이요, 동시에 그들의 기쁨은 의무였습니다. 그들의 의무는 기뻐하는 것이요, 그들은 자신들의 의무를 수행하면서 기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듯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우리의 의무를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경건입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합쳐진, 그래서 우리 삶으로 표출되어 나타나는 것이 경건입니다. 칼빈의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주님의 명령은 우리에게 짐이 더 이상 아닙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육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나이다. 오십사 절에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셋째로 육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데 있어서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하여 유월절을 지키지는, 지키지 못한 사람들이 모세에게 와서 질문을 합니다. 때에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당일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절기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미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일정 기간 동안 신체적으로 부정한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죽은 사람들이 그들의 가족입니다. 그들의 부모입니다. 그들의 자녀입니다. 친척들입니다. 또 어떠한 경우든지 그들은 죽은 사람과 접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율례에 따라 시체를 만지게 되면 수일간 부정한 사람이 되며 따라서 예배에 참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매주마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행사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부정한 기간이 유월 절기에 해당하였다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또 일 년을 꼬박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와서 말합니다. 모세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유월절 초청에 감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막 장례를 치르고 왔습니다. 우리는 막 죽은 시신을 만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월절 이 예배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유월절 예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의 교제를 나누는 기쁨을 받을 길은 없습니까? 그들의 질문입니다. 모세는 자, 모든 것은 다 잊어버리고 오시오 라고 스스로 자기 자신이 판단하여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어떻게 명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기서 모세의 겸손함을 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입입니다. 모세는 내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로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때까지 기다리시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재주를 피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명예를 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백성들을 유혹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모세는 내가 하나님께 가서 여쭈어 보겠노라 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하나님께 가는 모세, 하나님께 가는 것, 그것이 주의 종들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동역자, 목사, 선교사, 신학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모세가 보여준 그 자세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부여된 그 막중한 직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증거하고 그대로 살고 그대로 죽으라는 직분이지, 여러분들의 유익을 위한 수단으로 준, 주신 직분이 결코 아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진정 여러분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모세와 같은 겸손함으로 말씀의 사명 직분을 온전히 다하기를 바랍니다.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모세는 하나님과의 성찬을 함께하려는 그들의 열망을 깎아내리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 갈망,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열정, 그 마음, 그 감격을 조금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요. 그 답은 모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유월절에 주님의 임재 안에 있기를 원하고 있었지만, 주님의 성찬에 참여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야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귀가, 그 마음이 닫혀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게 된 것입니다. 넷째로 구 절에서 십삼 절, 주님은 인자하시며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든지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이월 십사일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절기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 죄를 당할지며. 여기에서 주님의 놀라우신 인자하심, 은혜로우심을 봅니다. 주님은 예외를 두셨습니다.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이것이라. 유월절이 지난 한 달 후 그들을 위하여 별도의 유월절을 지키게 하라. 만약 어떤 사람이 시체나 장례식으로 말미암아 예식적으로 부정할 경우 또는 장기 여행으로 말미암아 유월절을 지키지 못할 경우 별도의 유월절을 정하니 그때 나 여호와에게로 올 수 있으며 함께 교제를 나눌 수 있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은 예외 규정을 주셨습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은혜로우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그러나 사람이 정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절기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 죄를 당할지며.
모세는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자신이 인격적으로 직접 체험한 경고의 메시지를 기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출애굽 사 장, 하나님은 모세를 만납니다. 하나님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내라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애굽으로 가고 있을 그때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자신의 아들을 할례시키라는 명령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모세는 유월절을 무시할 경우, 유월절을 지키지 않을 경우 받게 되는 하나님의 엄정하신 심판에 대하여 그 내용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거룩하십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그 말씀, 언약, 그 자체를 지키지 않는다면 이는 매우 심각한 죄가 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는 끊쳐짐을 당하게 됩니다. 다섯째로 마지막 십사 절입니다. 이방인을 함께 유월절에 초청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사 절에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우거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우거하는 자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한 것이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유대인과 함께 거주하고 있는 이방인에 대한 초청입니다. 그들은 유대인과 함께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과 함께 거주하는 이방인은 히브리인들과 어떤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혈통적으로는 히브리인이 아닙니다. 이들은 유대인과 함께 거주하는 이방인들이죠. 그들은 유대인들과 함께 지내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혈통적으로는 히브리인이 아니지만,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지만 아브라함이 믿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할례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모세야, 믿는 자라면 이방인까지, 함께 거주하는 믿는 이방인까지 유월절 그 성찬에 함께 오도록 하라. 왜냐하면 내 이름을 믿는 자는 그가 히브리인이든 이방인이든 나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나의 은혜, 나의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그 이방인들은 유월절 음식상에 와서 내 은혜를 받으라. 왜냐? 그들은 내가 구원한 내 백성이기 때문이다. 나와 함께 유월절 음식을 나누라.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이 장에서 이스라엘은 혈육으로 인한 것이 아니요 믿음의 마음의 이스라엘이니라 라고 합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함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에스더에서 보십시오. 바사의 페르시아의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있는 그 믿음, 신뢰를 하고 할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로 그래서 계수되었습니다. 함께 살고 있는 이방인들도 유월절에 주님의 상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세계 각곳에서 이방인을 초대하고 있는 복음 시대의 모습이 아닙니까? 시편에서 나에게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너의 후사를 위하여 나라를 주리라. 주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유월절 잔치에 이스라엘을 초청하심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봅니다. 이에 대하여 이스라엘의 반응을 봅니다. 이스라엘은 기쁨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더 이상 의무가 아니요, 더 이상 부담이 아닌 기쁨의 순종을 봅니다. 인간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겸손함을 보합니다. 주님의 인자하심과 함께 동시에 엄위하심을 봅니다. 이방인까지 유월절 잔치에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목사, 선교사, 신학자 여러분, 하나님은 책 속에 어느 건물에 국한되어 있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그 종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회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매일매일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를 간구합시다. 그것이 크리스찬의 삶이요, 목사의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